품행이 단정치 못하고 불량함을 일컫는 말 품행 제로. 살벌하거나 혹은 용감하거나 아주 브라이트하고 스펙터클합니다. 품행 제로 스타들의 학창시절 사건 사고 대방출.
너 또 싸움 발질하다가 이제 기어들어오냐?
질풍노도의 시기를 맞은 스타들의 거침없는 반항과 쇼킹한 학창시절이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채널 고정! 빅매치 아이돌 랭킹 스타들의 품행제로 학창시절 6위 질풍노도의 레전드 이홍기. 가요계의 자타공인 꽃미남 밴드 실력파 보컬. 브라운관에서는 완벽한 연기돌. 이거 보통이 아닌데. 알만한 사람은 다 알지만 이홍기는 2002년 어린이 드라마를 통해 데뷔한 아역 배우 출신이죠. 귀여운 연기를 펼치던 그 어린이가 어느 순간 브라운관에서 증발한다. 과연 그 사이 어떤 일이? 품행제로 이홍기, 어머니가 폭로하는 최고의 반항.
연기 생활을 하면서 한 몇 개월간 쉬었을 때 반항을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자기 엄마 아빠라는 그 자체가 너무 싫대요. 그래갖고 이제 잠시 나가 있었죠.
가출. 언제?
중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아역 배우로 착하게만 살던 홍기에게 공백기가 찾아왔어요. 우리 홍기 고세를 못 참고 삐뚤어졌네요.
뭐 중고등학교 때 좀 많이 문제도 많이 일으키고 방황도 많이 하고 했는데.
저 귀여운 얼굴에 문제아라니. 하지만 가출을 뛰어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 때문에 고등학교도 잘릴 뻔했대나 뭐래나. 품행제로의 끝을 달린 학창시절 최대의 난관은?
그 남자들은 이렇게 반끼리 이렇게 싸움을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
그렇죠. 네, 그게 있는데 그게 이제 학부모회의 넘어가고 학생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회에서도 안 된다. 또 학교 교칙에도 안 된다. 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그래도 뭐가 잘났는지 그냥 뻣뻣하게 있더라고요. 잘못했다고 얘기도 안 하고. 그러니 어떡하겠어요. 제가 무릎을 꿇었죠.
아이고.
막 눈물도 많이 나는 데다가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더 그러는데 이제 끝나고 이제 걸어가는데 얘는 앞서가고 저는 뒤를 가는데 애가 뒤를 한 번도 안 돌아보는 거예요.
막상 부모님이 와서 엄마가 무릎 꿇는 걸 보니까 무슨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미안하다고도 말을 못 하겠고.
그렇게 방황하던 시절 삐뚤어진 홍기맘 제대로 달래준 것이 있으니 품행제로 이홍기 학창시절 스트레스 이걸로 풀었다.
학창시절에 이홍기 하면 뭘로 통했습니까?
당구랑요.
예.
그리고 노래.
당구하고 노래요.
당구를 한번 이제 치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칠판이 이렇게 있으면 그게 이제 당구대로 보이더라고요.
예. 그렇죠.
고등학생 홍기는 당구의 신, 당구의 전설이었다는 소문이. 저 나이에 당구장 가기 쉽지 않은데. 역시 범상치 않은 인물이었어요. 잠깐, 당구만큼이나 사랑한 것이 또 있다는데.
거의 한 365일 중에 360일 노래방을 다녔어요. 와. 친구들이 형 노래 되게 잘한다라고 이제 한 명 한 명씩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자신감이 붙어서 오디션을 보고 바로 연습생으로 들어갔죠.
노래방 단골 손님 경력이 도움이 좀 됐나요? 폭풍 가창력을 자랑하는 최고의 보컬 홍기. 문제아였던 과거 이제는 안녕. 성숙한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성공. 힘든 시절 홍기 곁을 지켜준 가족들에게 꼭 할 말이 있습니다.
일단 저희 부모님, 저희 가족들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해서 멋진 사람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긴 방황을 이겨내고 진정한 어른이 된 우리 홍기, 앞으로도 화이팅!